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온 쭈입니다. 왜 영상을 찍었냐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이게 삼각대입니다. 삼각대. 이게 왜 삼각대냐? 삼각대이기 때문에 삼각대예요.
이 뭔 개소리야!
삼각대를 이제 어 어디냐, 네, 핸드폰에다 껴가지고 이제 방송 찍을 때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제가 며칠간 방송을 찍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가지고 이게 못 찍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온 거예요. 오늘 정확히 오늘 밤, 아니 저녁 아홉 시 이십 분에 왔습니다. 네. 지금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질질 끌었네요. 죄송합니다. 일단, 일단 이걸 뜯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아, 너무 설레네요. 네. 뜯는 것부터 일단 설, 설렙니다. 저기다 갖다 던지고, 아니, 다 끝나고 다 치울 거예요. 컨셉이기 때문에, 컨셉이기 때문에 이따가 다 치울 겁니다. 잠깐만 기다리세요.
와우. 네, 전 필요 없습니다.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건 필요가 없어요, 저건 이제.
한번, 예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렇게 한번 열어봤는데요. 일단 이렇게 피는 게 있고, 피면 어디까지 늘어나는지, 오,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나? 바닥에 무한대로 이제 막 어느 방향에서든지 막 자유롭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, 이게, 이게 막 그 게임할 때 메탈 슬러그 할 때 이렇게 게임방에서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이런 거 같이 돼 있고요. 제일 세 보여. 이거 한 대 치면 죽을 것 같아 이걸로. 후레쉬맨인가? 이거 총을 쏠 것 같은데 가운데서. 와, 길이 보소. 길이 엄청 길어요. 제가 키가 백팔십이인데, 키가 백팔십이거든요 제가. 근데 이게 와, 이 정도면 엄청 큰 건데? 이것도 꽤 길긴 길어요. 오천 원 치곤 좋아요. 예. 오천 원으로 딱 쓸만해. 어. 자, 이거 길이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길이로는 일단 적고요. 일단 한 이 미터 차이 납니다. 예. 이 미터 차이 납니다. 일단, 일단 이렇게, 어우, 지금 흥분돼가지고 너무 흥분돼가지고, 와, 이게, 이게 딱 좋네요. 이게 되게, 잠깐만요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, 오, 와우, 보이십니까? 오, 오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, 뭐래 이게? 뭐 하는 거래 이게? 이게 뭐야? 오, 예. 뭐, 뭔데 이거? 응?
뭐지, 아까 어떻게 했지 나? 어, 이렇게. 오, 이거 좋네요. 와, 이거 뭐냐? 어, 이거 고급 아니야? 고급 이거? 하얀색에서 보여드려야 되나? 이거 뭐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? 어, 핸드폰은 어떻게 끼라는 거지? 여러분, 망한 것 같습니다. 망했어요. 여기 봐봐. 이 스마트폰 써있잖아요. 에? 뭔데? 왜 이러는데? 여러분, 일단 리뷰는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멘탈이 지금 이게 거의 어, 무너지기 직전이라서요. 제가 이제 더 이상 방송을 못하겠습니다. 내일, 아, 내일 잠깐만. 요번 주에 영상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바이.